저 박홍근은 시골에서 말 그대로 어려운 농촌에서 자라서 어려서부터 되게 따뜻함을 몸에 배우며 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아마비로 다리를 불편하게 가졌던 친구의 가방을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그 먼 거리를 거의 매일 들고 다녔습니다. 한 번은 땅에 떨어진 지폐뭉치를 집에까지 뛰어가서 찾아줬더니 이런 일들로 초등학교 졸업할 때 전라남도 쪽에서 착한 어린이상을 주더군요. 근데 이런 착한 사람이 정치하면 안 된다고 누가 얘기를 하는데 그게 맞습니까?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세상을 더 맑게 만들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향기, 그 에너지 가지고 세상을 바꾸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어려서 그렇게 지내왔고 중학교, 고등학교, 그래서 제 십구 년까지는 말 그대로 순박한 시골의 아이로 자랐습니다. 그 이후 제가 스무 살 서울로 올라와서 대학생이 되고 나서 그로부터 제 십구 년은 또다시 정말 가슴 뜨거운 청춘의 시절이었고 저항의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잘못된 세상에 대해서 내 온몸을 던져서라도 반드시 바꾸고 싶었습니다. 남들은 깜짝 놀라더라고요. 며칠 전 동창 모임에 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결같이 얘기합니다. 홍근이 네가 총학생 할 줄 몰랐다. 네가 어떻게 감옥을 갈 줄 우리는 상상도 못한 일이었다. 저는 대학교 일 학년 광주 망월 묘지에 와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골이 어렵기 때문에 대학에 보내준 부모님 생각해서 절대 나는 학생운동 하다가 감옥 가서는 안 된다. 그러면 불효다 생각했던 내 마음이 그 망월 묘지 앞에서 산산이 무너졌습니다. 나 혼자 사는 게 무엇, 무슨 의미가 있냐. 저 사람들이 왜 죽었느냐 생각하면서 이제 내 인생을, 내 삶을 역사에, 세상에 던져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로부터 십팔 년, 십구 년을 남들 정치할 때 청년운동, 시민운동의 현장을 지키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뒤늦게 알았습니다. 제가 서명용지를 들고 학생 시절에는 짱돌도 손에 쥐었습니다만 결국 세상을 바꾸는 것은 좀 더 훌륭한 법안을 만들고 좀 더 필요한 예산을 챙겨서 세상을 바꾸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좀 더 많은 국민들에게 진짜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제도정치에 뛰어들 결심을 했습니다. 이천칠 년도 가을입니다. 그로부터 지금까지 십팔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박홍근은 제삼의 인생, 제도정치의 새로운 도전자로 그동안 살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물론 쉬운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박홍근이 그냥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정치인이 아닙니다. 알다시피 비례대표 도전했다가 안 되고 구청장 도전했다가 안 되고, 그러나 돌아가신 박원순 시장이 함께 시민운동했던 선배로서 서울시장 되신 걸 보고 나서 나도 밑에서부터 바꿀 자신이 있다. 그래서 중랑을 선택했고, 그리고 우리 주민들께서 과분하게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십이 대, 예, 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선됐습니다. 팔백오십사 표, 영 점 구 퍼센트 차이로 당선되었습니다. 오히려 그게 저에게는 힘이었습니다. 제가 낙하산을 타고 내려왔다면 아마 사람들을 쉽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제가 처음부터 큰 표차로 이겼다면 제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 사람 귀한 줄 알고 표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기 때문에 제가 그 이후에 더 쉬지 않고 열심히 뛸 수 있는 동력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 이후로 재선, 삼선, 사선 되면서 정말 많은 우리 중랑 주민들께서 저를 아껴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알다시피 민주당에서 최연소 원내대표를 최장수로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정말 아까 아내가 얘기를 하는데 미안한 사람은 가족입니다. 제가 아내가 이렇게 표현을 썼습니다. 박홍근은 공적 삶의 최대한으로 적용, 적응되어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마음 한편에서는 남편으로서는 미안했지만 정말 과분한 평가였습니다. 또 이 자리에 와 있는 우리 딸은 저에게 아빠로서 국회의원으로서는 정말 우리 아빠는 리스펙, 존경스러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정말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아내와 딸에게는 한없이 미안하지만 제가 마치 학생운동을 시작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 나라의 변화와 이 국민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다면 저는 당당히 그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물론 미안함이 쉽게 가시지는 않습니다. 아직도 저는 스물한 평의 허름한 아파트에 삽니다. 비로소 국회의원 사선되고 나서 작년 말에 그 빚을 다 갚았습니다. 좀 더 넓은 평수에서 좀 더 쾌적하게 보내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다. 없겠습니까? 또한 마찬가지로 결혼 이십육 년을 보내면서 아내하고 그 이후에 해외여행 한번 못 갔습니다. 딸하고 세 가족 해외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저에게는 왜 없었겠습니까? 국회의원 되고 나면은 외국에 나갈 일이 기회가 많습니다. 제가 십사 년 국회의원 하면서 공식적으로 국민의 세금 들어서 국회 나, 외국 나가본 게 딱 두 번입니다. 저는 그 시간이면 더 일해야지, 동네 발전시키고 주민도 만나고 나라를 위해서 법안도 만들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앞으로 박홍근은 그렇게 이타적이고 그렇게 공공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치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저는 정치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박홍근에게 가장 필요한 두 가지의 단어를 꼽아라 하면 첫 번째는 진심이고 두 번째는 실력이었습니다. 진심은 성직자, 종교인들에게도 있는 게 진심입니다. 진심은 저와 같은 시민노마 출신들에게도 있는 게 진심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진심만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진심은 바탕을 위해야 됩니다. 그 진정성이 있어야 사람들을 공감하고 감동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진심에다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있다면 바로 실력입니다. 실력 있게 세상을 바꿀 수 있어야지 진정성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리를 차지한다고 해서 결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대로 그 자리에 걸맞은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국회의원이 우리 국민들에게 부여받은 권한이 참 많습니다. 그 권한을 남김없이 제대로 써야 되는 것도 실력인 것이고, 그 권한에 못 미치지, 미치지 못해서는 안 되는 것 또한 실력인 것입니다. 앞으로 저는 이 진심과 실력을 양날개 삼아서 세상의 미래를 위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시의원, 구의원들 또는 보좌진들에게 맨날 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민원 처리, 저에게 오는 민원인들은 결코 쉬운 민원 가져오지 않는다. 혼자 알아보다가 다른 분들 통해서 알아보다가 결국은 저에게 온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분들이 얼마나 그동안 가슴앓이를 하고 속이 타져서 왔겠냐. 즉 그분 입장에서 민원을 그리고 그 사람을 상대해야 된다. 그걸 어려운 말로 공감적 경청이라 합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 얘기를 충분히 들어줘라. 그리고 들어준 것만으로도 그분은 오십 퍼센트가 해결된다. 그 다음에 거기서 약속한 것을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고 약속한 것을 중간중간에 알려줘라. 그러면 그분의 마음은 팔, 구십 퍼센트는 해결된다. 설령 최종적으로 그 민원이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서 보이는 태도에 대해서 사람들은 감동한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왔습니다. 저는 공직자는, 선출직은 매우 필요한 자세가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 공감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경청하고 그래서 함께 그 과정을 철저하게 소통하면서 나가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께서 저를 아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팬클럽 회원 여러분, 박홍근이 정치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무엇보다 정치의 권력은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삶이 무엇입니까? 부자를 약 줄인다면 민생. 그렇습니다. 박홍근의 정치는 민생 제일주의, 바로 이 한 길로 달려왔습니다. 조선 때부터 그래왔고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장을 맡았어도 원내대표를 맡아서도 제일 먼저 했던 게 민생우선 실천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아이를 보내는 그 길이 안전했으면, 출근길이 십 분이라도 더 단축되었으면, 그리고 내 일자리가 좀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으면, 우리 집안의 소득이 좀 더 올라갔으면, 내 노후가 좀 더 안심되었으면, 이런 우리 평범한 시민들의 그 마음을 제대로 끌어안아서 거기에 부응하는 것이 정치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민생 제일주의 기치를 한치도 놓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가 보수진보 뛰어넘어서 국민의 삶을 보살피는 데 오로지 집중할 수 있도록 선도해 가겠습니다. 저는 지난 정치를 하면서 네 가지의 약자를 대변해왔다고, 그 어떤 대한민국 정치인보다 가장 앞장서서 대변해왔다고 당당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는 경제적 약자입니다. 당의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장을 맡아서 불공정한 계약으로 손해를 보고 갑질을 당하는 사람들 위해서 정말 고공농성도 마지 않았고 현장을 다니면서 그분들 얘기를 풀었고, 그리고 갑에 너무 강한 힘은 빼고 을의 그 불공평한 힘은 더 더해서 공평하게 만드는 일을 을지로위원장으로서 해왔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약자입니다. 오늘 우리 서울시 지체장애인협회 또 서울시 농아인협회장님을 두 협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이들 와 계십니다. 발달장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동안 어떤 특정한 정책 목표를 두어서가 아니라 제가 어려서부터 생각해보니 제 주변에는 몸이 불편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우리의 민주주의 또는 사회적 경제적 수준만큼 그런 약자에 대해서 평등하지도 않고 아직도 여전히 개선해야 될 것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법이나 예산이라도 좀 챙겨야겠다는 생각을 일찌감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발달장애인 동지들, 그분들이 지금도 국회 앞에서 오침 투자하면서 예산 늘려달라고 하고 있는데, 이번 국정기획위원회 가서 제가 챙긴 것 중에 하나가 딱 이런 것들입니다. 발달장애인 오 년간 이재명 정부가 최대한 할 수 있게끔 기재부를 설득했고, 저 뒤에 계시는 지체장애인들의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 제가 기재부와 복지부를 설득해왔고, 농아인들 방송 접근권을 제대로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국정기획위원회 담당 국과장을 불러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가장 앞장서는 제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소위 요즘 청년들은 이제는 젊어서 고생은 사수도 한다는 말 옛말입니다. 이미 부모의 부, 재력, 부모의 학력, 부모의 거주지에 따라서 아이들의 삶이, 청년들의 삶이 결정됩니다. 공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년운동을 저는 해왔고 당에 들어와서도 청년연향을 두 번 했습니다. 국회에서 제가 최초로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청년 플랜 이 점 영이라고 하는 청년 문제를 연구하는 의원들의 모임을 만들어서 청년 기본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법을 고쳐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년들이 사회 구조 속에서 세대적으로 약자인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기성세대로서 아낌없이 지원해야 한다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시지 않습니까? 끝으로 오늘 아까 토크쇼에서 얘기가 나왔습니다마는 존재 자체가 약자인 게 동물입니다. 이 또한 제가 국회의사당 최초로 동물복지국회 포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 년 이상 제가 끌어가고 있습니다. 개식용 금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년 만에 동물보호법 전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번에 국정기획위원회 가서는 역대 정부 최초로 동물복지 분야를 백이십삼 개 국정과제에 최초로 반영을 했고, 그래서 동물복지기본법을 조만간에 만들 것입니다. 동물진흥원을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동물과 인간이 공존하는 그런 세상을 그 누구보다 책임있게 이끌어 갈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런 사례 약자를 주로 보살피는 정치활동을 펴온 건 분명합니다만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디엔에이 자체가 그런 권위와 특권을 싫어합니다. 우리 지난 삼 년의 세월을 떠올리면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무능과 독선에 맞서서, 그리고 그 전에 올라가면 이재명 도지사가 저를 세 번 찾아왔고 만났습니다. 돌아가신 박원순 시장 쪽에 사람을 상징하고 있었다고 보셨는지, 그래서 만난 끝에 제가 글을 썼습니다. 이 시대의 낡은 질서 질곡을 가장 혁신적으로 깨뜨릴 사람이 이재명이다. 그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만남을 저와 우원식 의장이 인사동에서 갖고 그날 저녁에 제가 글을 썼습니다. 삼선 국회의원 중에서 최초, 요즘 이재명 대통령 곁에 있는 여러 사람들 중에 사실은 다른 분들을 대부분 돕고 있었습니다만 제가 그때 먼저 결심을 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도 공개적으로 먼저 지지선을 했고요. 그래서 원내대표로서 당대표로 호흡도 맞췄고, 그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 후보로 만들고 비서실장으로 해왔고, 그리고 정말 대선 진 사람을 저렇게 사법적으로 엮으려고 했을 때 곁에서 든든하게 함께 지켜와서 지금의 이재명 대통령이 굳건히 설 수 있는 그 밑거름을 박홍근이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대통령께서 인수위 없이 출발하다 보니까 필요한 게 국정기획위원회였고, 국정기획위원회를 총괄하는 국가장이자 이재명 정부의 오 개년 뼈대, 즉 정부조직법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 두 가지 동시에 일을 지난 두 달가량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그 누구보다 가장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싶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대한민국의 미래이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우리 국민의 삶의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잘못된 국정을 바로잡고 이재명 정부를 뒷받침하는 일뿐만 아니라 제가 작년부터는 홍범도 장군의 기념사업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우리는 얼마만큼 당당한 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인지 고민해야 됩니다. 홍범도 장군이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는 올해의 가장 상징적 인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이사장으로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제가 십팔 년, 십구 년 동안 사, 살아왔던 그 뜨거웠던 열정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조국을 위해서 이역만리에서 쓸쓸하게 죽어가던 그 독립영웅의 삶을 제대로 우리 후대와 국민들께 알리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지금 살아온 이 역사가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당당하게 그리고 정당하게 정의롭게 평가될 수 있도록 그 뜻을 함께 이어갑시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입니다. 주권자 국민들께서 선출해준 대리인입니다. 심부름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녹록치 않습니다. 지난 팔월 중순 대통령 내외를 모시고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가 만든 독립군이라고 하는 영화를 같이 보고 나서 잠깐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대통령께 어떤 법안을 좀 통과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렸을 때 대통령께서 막상 들어와서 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가 구조적으로 어렵고 민생이 너무 밑바닥에 있다. 이거 제대로 우선 살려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이 풀어야 될 숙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기후위기, 인구절벽, 지방소멸, 양극화 불평등 이런 문제, 이것은 보수의 문제입니까? 진보의 문제입니까? 결코 어떤 진영의 문제가 아닙니다. 함께 풀어야 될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이 반드시 이 고비를 넘어야지 그 다음 단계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정치권은 연일 진영의 고민을 진영의 입장에서 싸웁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국민의힘입니다. 제가 지난 삼월에 낸 법이 하나 있습니다. 소속된 대통령이 내란 위한죄로 형이 확정되거나 파면되면 그 정당의 해산을 정부는 의무적으로 청구해서 헌법적으로 소환서에 위헌정당을 판결하게끔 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우리 아는 분들은 그렇게 평가하는 것처럼 아주 강성, 아주 강경한 사람은 아닙니다. 오히려 박홍근은 늘 합리적으로 일을 풀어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그런 법안을 낸 것은 무슨 이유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런 국가적 의제가 있습니다. 이제는 진보 보수를 뛰어넘어서 대한민국의 정치권이라면 함께 힘을 모아서 풀어야 될 그런 절체절명의 숙제들이 있는데 불구하고 그 발목을 누가 잡고 있냐? 국민의 힘입니다. 왜냐? 자신들이 만든 대통령이 지난 삼 년간 폭정을 저질러 놓고 그것도 모자라서 망상의 내란계엄으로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데 자신들은 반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권 하장으로 아스팔트 극우들과 손잡고 전환길이며 그리고 극우 목사 칭송하기 그지, 그, 급급하기 그지없고 더 나아가서는 내란 우두머리에 감옥까지 아련해서 충성을 맹세하듯이 합니다. 이렇게 반성 없는 사람들과 어떻게 한 나라에서 국정을 공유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당당히 말씀드립니다. 우선 대한민국의 이 딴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 저는 국민의힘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뀌기 위해서는 세 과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치적 심판을 지난 대선 때 유권자께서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바뀔 줄 알았습니다. 차떼기 됐던 박근혜가 천막당사를 치고 당명을 바꾸고 지도부를 교체했습니다. 그렇게 신이라도 할 줄 알았더니 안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권자께서 지난 대선 때 해결 드리는데 아직도 매를 덜 맞은 모양이에요. 다음번 지방선거에서는 당연히 대한민국의 이 위대한 유권자가 국민의힘에서는 당당하게 다시 한번 심판의 회초리를 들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법적 사법적 심판입니다. 이미 특검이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내년 상반기까지 그런 내란 우두머리와 중요인물 종사자에 대한 법적 심판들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 사법정의를 우리가 반드시 실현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의 재판부 너무나 염려되지 않습니까? 이 재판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헌법 질서를 유린한 윤석열뿐만 아니라 거기에 동조했던 국민의힘에서도 당연히 제대로 된 사법적 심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내란 종사자들은 말할 것도 없, 없죠. 저는 그렇게 해서 내년 지방선거와 그리고 사법부의 판결이 있고 나면은 국민의힘이 이제 좀 주권자의 이 준엄한 무서움을 좀 알 겁니다. 진짜 얼마나 주권자가 중요한지를 이제 그제야 좀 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대한민국이 비로소 건강한 보수가 이제 태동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합니다. 그때야말로 제가 보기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국가적 의제를 풀기 위해서 박홍근 같은 사람들이 더 중심에 서서 일을 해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존경하는 당근홍근 우리 팬클럽 회원 여러분, 개인 박홍근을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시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박홍근의 삶 속속들이 다 아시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 약속 하나만큼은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인생이 그렇게 세 단계로 나눠졌듯이 앞으로 저는 한시도 제 긴장감을 놓지 않고 오로지 이 나라와 국민, 우리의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 당당히 나아가고 싶습니다. 혼자라면은 못할 일일 것 같습니다. 곁에서 이 팬클럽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신다면 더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고맙습니다. 늘 빚진 마음입니다. 제가 이름도 다 기억 못하고 내 에스엔에스에 댓글 달아도 좋아요 한번 못 눌러, 못 눌러주고 이런 분들입니다. 우리 동네에서는 보이지 않게 한 표 찍어줬던 분들도 많을 테고요. 행사장에서 박수 쳐주는 분들도 꽤 계실 겁니다. 주변 분들에게 박홍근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한 분들도 엄청 많았을 겁니다. 그분들을 제가 다 어떻게 기억하고 헤아렸겠습니까? 그러니 저는 참으로 빚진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빚을 저는 갚겠습니다. 저는 그 빚을 확실히 갚겠습니다. 박홍근의 정치가 옳았다. 박홍근을 응원해주는 내 마음이 선택이 옳았다. 박홍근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정치의 변화를 위해서 정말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 자부심으로 저는 반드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시골의 그 소년으로 그 초심을 지키면서, 그러나 이십 대, 삼십 대 그 뜨거웠던 청년의 열정으로 제도정치에 도전하면서 이제는 더 유능하게 더 성과 있게 우리 한국 사회를 바꿔야 한다라고 하는 그 역사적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 당당히 나가는 그 모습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한번 마지막으로 당근홍근 외쳐보겠습니다. 당근이라는 뜻이 당신 근처에 그런 뜻이라고 들으셨죠? 제가 스스로 당근 한번 외치겠습니다. 여러분은 홍근 이렇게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당신 근처에 늘 있는 박홍근이 외칩니다. 당근! 홍근! 당근! 홍근! 당근! 홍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